추종자들이 있었다. 예를 들어서 리카르도 던키안은 현대 추세 추종 아버지라 불린다. 그는 예일대학과 MIT를 졸업한 트레이더로서 상품 가격이 종종 어떤 추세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아챘다. 즉 어떤 종목이 오르거나 내렸다면 적어도 얼마 동안 그 방향으로 계속 향할 가능성이 있음을 간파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는 커머디티 트렌드 타임이라는 주간 뉴스레터 쓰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사주 규칙 전략을 발표했다. 그는 사 주간 신고가에 도달한 종목을 샀고 사 주간 신저가에 도달한 종목을 팔았다. 이 같은 추세 추종은 새로운 방법이다. 줄곧 있었다. 하지만 나와 동료들은 처음으로 데이터를 바탕으로 체계적인 방법을 고안하고 검증함으로써 추세 추종을 자동화했다. 즉 우리는 과학적 방법을 사용해 그것이 효과적임을 입증했다. 우리는 시대를 잘 만나게 됐다. 천구백칠십 년대 성능이 더 좋은 컴퓨터가 이전보다 저렴한 가격에 나온 덕분에 우리 체계적인 조사를 할 수 있다. 사실 내가 아는 트레이더인 에드 세이코타는야말로 컴퓨터를 이용한 추세 추종 트레이딩을 고안한 초기 인물 중 한 명인데 그는 처음에 천공카드를 이용했다. 하지만 내가 늘 하는 말인데 나를 이끄는 원동력은 탐욕보다는 게으름이다. 나는 돈이 불어나거나 줄어들지 않기를 바랐다. 내 목표는 시장이 오르고 내림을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일종의 자동항법 시스템을 고안한 것이다. 그러면 밤에도 편히 잘 수 있고 더군다나 자고 있을 때도 돈을 벌 수가 있다. 내가 오만해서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정반대의 이유 때문이다. 어렸을 때부터 나는 아주 많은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늘 내 잘못과 한계를 잘 알고 있었다. 이 인간적인 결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수의 법칙, Law of Large Numbers를 이용해서 엄밀하게 검증된 통계적인 방법이 필요했다. 잭 스웨거가 쓴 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나를 인터뷰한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나는 이렇게 말했다. 이 업계가 정말 멋진 이유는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잘 알 수 있기 때문이다. 보험업계를 예를 들자면 완벽한 설명이 가능합니다. 육십 세 남성 한 명 있다고 할 때 일 년 후 살아남을 가능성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남성 십만 명 있다고 하면 그들 중 몇 명이 일 년 후에 살아남았을지는 훌륭하게 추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똑같이 합니다. 대수의 법칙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이용하는 겁니다. 본질적으로 우리는 트레이딩계 보험업계인 셈입니다. 추세 추종은 상품 선물을 포함한 선물 시장에서만 적용되는 전략이 아니다. 주식거래도 적용할 수 있다. 한 친구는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다량으로 매수하고 있는데 추세 추종 방법을 이용하고 있다고 말했다. 우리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떻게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로 클라우드 서버 시장을 이끌고 있는지 논의했다. 최근 회계연도 결과에 의하면 성장률은 백 퍼센트였다. 내가 이 책의 마지막 투고를 했던 이천십구 년 이월 말 기준으로 볼 때 마이크로소프트는 여전히 주당 백십육 달러로 오십이 주 신고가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었다. 반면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 점 이 퍼센트 하락했다. 이는 매우 강한 추세인데 이런 강한 실적을 설명해줄 이유는 흘러넘친다. 그중 몇 가지만 들어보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선도적인 기업으로 클라우드 기술에 공격적으로 투자했는데 현재 이 분야는 크게 성장하는 사업이다. 여러 해 동안 씨이오를 맡고 있는 인물도 매우 유능하다. 그리고 이 회사는 협력사들에게 라이선스를 발급해서 큰 수익을 올리는 사업 모델을 갖고 있다. 물론 이런 요소들은 영향력이 있고 흥미롭다. 하지만 한 회사의 기본적인 펀더멘털은 나와 같은 추세 추종자들을 사로잡는 요소가 아니다. 추세 추종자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사는 이유는 주가가 오르고 있으면 하나의 추세를 형성할 정도로 충분히 오래 상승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추세 추종자는 추세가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예측하지는 않지만 하락 추세일 때는 빠져나온다. 달리 말해서 나는 뭔가를 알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다. 시장이 알려주는 대로 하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평균을 중시해서 위험을 분산시켜 놓았기 때문에 단일 거래에서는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 나는 내 직장이 지루한 편이 좋다. 모니터를 향해서 비명을 지르는 일은 딱 질색이다. 트레이딩 세계에서는 일부 트레이더는 다양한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이용해서 막대한 시장 데이터를 분석한다. 이를 통해서 시장의 미세한 변동을 파악해서 수익을 내거나 손실을 hedging, 가격 변동에 대한 손실 위험을 줄이는 방법이 거래를 하루 단위나 시간 단위로 매우 많이 한다. 이런 기법들 중 일부는 대형 은행들에서 많은 직원들이 뒷받침을 받는다면 성공할 수가 있다. 하지만 종종 트레이더는 세세한 차트 변화와 끊임없이 쏟아지는 데이터에 사로잡혀서 큰 구도에서 포착할 수가 있는 기회를 놓친다. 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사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음을 알기 위해서 백만 가지 차트와 수천 가지의 펀더멘털 관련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다. 추세를 보면 그만이다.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야기다. 경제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위대한 지성과 헌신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이해하고 인간 행위와 시장 역학에 대한 통합 이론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해오고 있다. 물론 나는 이분들을 존경한다. 하지만 이런 이론이 현실의 금융시장에서 검증을 무사히 통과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당신이 뛰어난 시장 예측을 능력을 지녔다고 믿기 시작하면 매번 곤경에 처하게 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늘 내 트레이딩이 틀릴 수 있음을 가정하는데 당신의 투자 인생에서 이런 태도가 필수적인 습관이 된다. 항상 스스로에게 이 시나리오에서 생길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무엇인가라고 질문해야 된다. 그러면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의 마지노선이 된다. 언제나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지, 즉 어느 정도까지 잃어도 되는지를 알게 된다. 흥미롭게도 추세 추종자들은 위기 순간에 잘 해내는 경향이 있다. 왜 그럴까? 대량 매도는 모든 시장에 걸쳐서 극단적인 추세 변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내 친구인 마이클 코벨이 쓴 책 추세 추종 전략에는 이런 내용이 나온다. 여러 종목의 시장들이 나뉘어 움직이려면 그런 시장들을 이끄는 경제적 조건들에 대한 공통인식이나 합의가 있어야 된다. 그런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중대한 사건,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러시아의 채무 불이행 사태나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테러 사건 또는 이천이 년의 기업 회계 스캔들, 그리고 이천팔 년에 주식시장 붕괴가 발생하면 종종 이미 자리 잡은 기존의 추세가 가속화되는데 이것은 진공 속에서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추세 추종은 어떤 사건의 나쁜 측면에 좀처럼 영향을 받지 않는다. 현대의 자동화 덕분에 나의 규칙을 체계화할 수 있었고 나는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시장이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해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보다는 더 크게 잃는 상황에 처하지 않는다. 그러기 전에 빠져나와서 자본을 보존하고 다음 상승 기회를 노린다. 왜냐하면 언제나 다음 기회는 오기 때문이다. 내가 설명하는 내용은 월스트리트의 일반적인 조언과는 꽤 다르다. 이 조언은 투자자가 원하는 종목들을 매수 후 보유하는 소극적인 포트폴리오 방식을 권한다. 이 사고방식에 따르면 당신은 가격이 떨어질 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 기본 개념은 시장의 변동에 주목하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주식시장은 오를 것이므로 결국에는 언제나 잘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매수 보유 방법은 시장이 합리적이라는 효율적인 가설 시장 이론에 바탕을 두고 있다. 제가 이거죠. 이 이론에 따르면 시장은 합리적인 이유는 누구나 동일한 정보에 접근하며 가격은 올바른 가치에 따라서 조정되기 때문이다. 단순하게 말해 시장은 언제나 이긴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누가 어떤 주식을 고르든 에스앤피 오백 지수 평균보다 더 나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한다. 나도 이 방법대로 저가에서도 고가에 판 적이 있다. 하지만 이 방법으로 성공했다면 큰 유행이었다고 확신한다. 왜 그런일까? 주식을 포함해서 어떤 자산시장이든 결국 오를지 그리고 언제 오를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인생의 모든 활동의 가치도 마찬가지다. 물론 매수 보유 전략으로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 하지만 급등과 급락 그리고 언제 생길지 모를 장기간의 큰 손실을 견뎌야 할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그 손실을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과거 에스앤피 지수 살펴보면 당신이 천구백오십 년대 에스앤피 지수에 돈 펀드를 넣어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뺐다면 매수 보유 전략은 매우 유효했을 것이다. 하지만 왜냐하면 당시 빠져나올 때까지 시장은 상승했기 때문에. 하지만 만약 당시 천구백팔십 년 사월까지 빠져나오지 않았다면 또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면 어땠을까? 에스앤피 지수가 다시 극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당신은 크게 낙담했을 것이다. 아무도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말길 바란다. 역사적으로 볼 때 성공한 기업들이 시대의 변화에 대응하지 못해서 몰락한 예들은 많다. 나는 엔론 미래의 기업이었던 것을 때를 기억한다. 엔론은 어디서 잘못된 것일까? 누구가 뭐라거든 경제에 또는 앞으로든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잘 안다고 말하는 사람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그런 식의 투기는 위험하다. 우리는 산업이 십 년도 안 돼서 흥했다가 망하는 초성장 하이테크 기업 경제에 살고 있다. 활자를 손으로 배치했던 작업은 수백 년 동안 존재했었고 수많은 세대를 거쳐서 이어왔다. 그러다 컴퓨터가 등장하면서 디지털 조판이 그 자, 직업을 단 몇 년 만에 쓸어버렸다. 또 다른 놀라운 사례들로 뭐가 있을까? 이천구 년에 등장한 우버는 현재 기업 가치가 육백억 달러다. 우버와 리프트와 그랩은 전 세계 택시와 리무진 사업을 진문했다. 장담하건대 그 회사 출신이 아닌 이천구 년 이전에 모든 우버 주식 보유자들은 노란 택시가 말이나 마차처럼 구닥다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잠시도 생각해보지 않았을 것이다. 전화기를 보자. 내 딸이 십 대 때 나는 아이가 누구를 만나러 나간지 알았다. 전화기를 울리면 우리가 받은 후 누군지 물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는 우리는 딸에게 전화기로 오, 오라고 불렀는데 당시 전화는 집에 붙어있는 것이다. 삼 년 후 나는 막내딸이 누가 데이트를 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이메일이 등장하고 다른 데이터 상대는 물론이고 모든 친구와 이메일로 연락을 주고받았기 때문이다. 오늘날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을 틴더 를 이용할지도 모른다. 이천십이 년에 나온 이 즉석 데이터 주선 소프트웨어는 모든 연령대의 성인이 데이터 상대를 고를 수 있게 해준다. 체계적인 선택 방식을 통해서 잠재적인 데이터 상대에게 거절당할 걱정 없이 말이다. 이 앱의 모회사인 매치그룹은 이천십칠 년에 기업 가치가 삼십억 달러였다. 젊은 사람들이 다른 젊은 사람에게 전화해서 데이트하자고 불러냈던 마지막 때가 언제였을까? 분명 틴더 멋진 인터페이스는 형태가 변형돼서 직업 검색이든 내가 예측할 수가 없는 다른 분야에 확산될 것이다. 또는 분명 어느 시점에서 어느 다른 무언가에서 대체될 것이다. 우리는 그냥 쓰고 버리는 사회에서 살고 있지만 이런 사회에서도 내 규칙은 타당하다. 그렇다고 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추구하면 안 된다는 말이다. 매수 보유 방법이 틀렸다는 말도 아니다. 매번 통하는 단 하나의 트레이딩 또는 투자 방법은 없다. 때문에 방법을 다양화하는 것이 최선이다.
우리가 트레이딩을 시작했을 때마다 추세 추종은 급진적이란 말을 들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펀더멘털 정보를 이용해서 시장에서 결정을 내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가격을 이용해서 매매하는 추세 추종 같은 투자 방법은 신성모독이다. 추세 추종은 승산이 관건이지만 월스트리트는 이야기 퍼뜨리기와 예측하기가 관건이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은 예측에 큰 대가를 치른다. 따라서 많은 투자 조언가는 여전히 다른 방법들을 배제하고 매수 보유 방법을 밀어붙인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다양화가 가능한데 뮤추얼 펀드와 성장지수 펀드가 있어서 일반인들이 자신들의 전통적인 포트폴리오를 보완하는 추세 추종 방법을 경험해볼 수 있다. 연평균 성장률을 비교한 한 연구에서 내 동료 알렉스 그레이서만과 캐서린 가민스키가 밝혀낸 바에 의하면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십삼 년 사이에 이십 년 동안 추세 추종 버클리 지티에이 지수 측정한 이 주식 에스앤피 총수익 지수보다 측정보다 실력이 뛰어났다. 가장 눈에 띈 연구 결과로는 이 두 방법을 동등하게 결합했을 때 최상의 실적이 나왔다. 추세 추종을 인생에 적용하기. 오스트리아 학파 경제학자 루드비히 폰 미제스는 이렇게 말했다. 모든 행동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끼워져 있으므로 투기를 포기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나도 공감한다. 인생은 불확실한 가운데서 매일 해야 하는 끊임없는 베팅의 연속이다. 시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인생에서도 우리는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우리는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고 관찰 가능한 사실만을 사용해서 결정을 내린다. 시장은 인간은 시장에서든 인생에서든 합리적이지 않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을 빼라고 하면 누구나 알고 있듯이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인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그렇지 않을까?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생각을 이해시키려고 할 때 사람과 데이터 드는 것을 좋아한다. 사람들은 부를 얻으려고 애쓴 경험보다 사랑을 얻으려고 애쓴 경험이 훨씬 더 많다. 누구는 유혹임, 짝을 찾으려는 노력, 그리고 짝을 찾았을 때 기쁨과 더불어서 사랑을 잃었을 때 좌절감을 이야기하는 데도 관심이 있다. 어쨌거나 인간은 무엇보다도 번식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낭만적인 짝을 찾으려는 욕구는 매우 강할 수밖에 없다. 돈과 사랑에는 꽤 비슷한 면이 있는데 바로 리스크다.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준다는 것. 우리가 바라는 큰 이득을 얻기 위해서 큰 리스크를 지는 일이다. 대체로 우리는 긍정적인 무언가를 얻지 못하면 관계를 지속하지 않는다. 관계의 초기에 우리는 나쁜 추세를 얼마나 오래 지속할까? 설마 오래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가? 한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아이들과 함께 지내다 관계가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 이때 리스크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상황은 빠르게 복잡해진다. 나 기본적인 방법을 다시 살펴보길 바란다. 내 요지는 이렇다. 게임에 뛰어들어라. 장래의 배우자가 저절로 나타나서 당신의 집에 문을 두드리지 않을 것이 분명하다. 그럴 승산은 십억 분의 일이 될까 말까다. <clears throat> 당신이 나서야 한다. 그러니 말쑥하게 차려입고 립스틱을 바르고 구두에 광을 내고 댄스홀, 바, 파티, 교회 등 직장에 나가야 한다. 게임이 벌어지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면 된다. 틴더의 경우는 셀카 사진을 잘 찍어서 멋진 설명과 함께 올린다. 그러면 게임에 뛰어든 것이다. 명확한 목표를 정하라. 말주변이 좋은 사람 아니면 유머 감각이 좋은 사람, 화끈한 섹스 파트너, 잠재적인 결혼 상대자, 매력 만점인 사람, 돈 잘 버는 사람, 종교와 인종이 같은 사람, 누굴 원하는지 당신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다. 물론 어떤 파트너와 무엇을 함께 추구할지 목표도 정해야 된다. 이런 사안들을 생각해놓지 않으면 곤경이 초래된다. 리스크를 최소화하라. 당신 첫 데이트에서 가장 비싼 쇼를 보고 가장 비싼 식당에서 식사하기 위해서 데이트를 시작하는가? 아마 아닐 것이다. 대신에 가능성 있는 여러 후보와 커피와 술을 마시거나 중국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가슴에 스파크를 일으키는 상대를 찾으려는가? 분명 그럴 것이다.
그리고 베팅의 타이밍을 조절하기 위해서 당신은 게임 이론을 이용할 것이다. 게임 이론은 관찰 가능한 사실을 이용해서 확률을 결정한다. 그러므로 만약 목표에 부합하는 사람이 없다면 당신이 별로일 것 같은 데이트에 상당한 시간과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이번엔 그냥 넘긴 쪽을 택한다. 이것은 인생 혼란스러운 여러 상황을 대처하는 깔끔한 사고방식이다. 손실은 빨리 먹고 수익은 따라가라. 결혼에는 시간, 돈 그리고 에너지가 아주 많이 든다. 그런데도 이혼의 가능성은 반반이다. 특히 초기에는 나쁜 베팅에 자원을 고갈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추세 추종과 사랑의 상관관계, 베팅을 계속해서 행복한 결혼으로 가는 길. 다음 두 가지 신호에서 당신은 뭐 어디에 베팅할 것인가? 때로는 당신 앞에서 아주 멋져 보이는 상대가 나타난다. 추세는 계속해서 올라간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당신은 질겁하고 부랴부랴 달한다. 좋은 추세에서 왜 빠져나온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인생이 그렇게 좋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가? 그렇게 좋은 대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나의 첫 결혼에서 추세는 시작부터 상승됐고 분명 행복한 결혼이었다. 앞서 말했듯이 아내 시빌과 나는 성장 환경이 완전히 달랐다. 두 번째 결혼에서 나는 성장 환경이 비슷한 사람을 선택했다. 시빌의 친구였던 샤론은 브루클린 출신인데 무일푼에서 인생을 시작했지만 더 나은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서로 공통점이 많아서 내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그녀는 대체로 나를 이해했다. 결혼에서 인생에서 가장 큰 베팅 중 하나다. 결혼할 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가? 배우자와 함께 할 일은 아주 많다. 예를 들어서 침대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면 금슬이 좋아진다. 결혼은 인생의 중대사다. 그러므로 결혼할 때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길 것인지를 결정한다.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살펴서 수익을 내라. 좋은 관계에 뛰어들고 유지하기엔 빠져나오기보다 훨씬 쉽다. 언제 음. 결혼이나 우정, 사업에서 손실을 막을까? 돈과 마찬가지로 당신은 얼마를 기꺼이 잃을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역사적으로 볼 때 아주 많은 부자 나쁜 생각에 집착하는 바람에 사라져버렸다. 아주 많은 사람이 추세에 가라앉고 있는데도 나쁜 상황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사람들은 사업을 시작한 후 수익이 형편없음에 불구하고 오 년 내지 십 년 동안 사업을 유지한다. 내가 어렸을 때 알고 있는 한 여성이 있었다. 여러 해 전에 그녀는 매일 출근하기가 두려워진다면서 나에게 하소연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브롱크스의 한 고등학교 교사였다. 어느 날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데 그녀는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심리치료사로 말했다. 그런데 왜 안 해요? 내가 물었다. 연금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어서 그녀는 끔찍한 사건 하나를 털어놨다. 몇 주 전에 어떤 거목에서 낙제를 받아서 화가 난 학생이 그녀 동료 교사에 다가서 얼굴에 총을 쐈다고 했다. 잠깐만요. 내가 말했다. 그러니까 지금 일하고 있는 학교가 학생이 다른 학생이나 선생을 총을 쏠 수 있는 곳인데도 연금 때문에 그만두지 싶지 않다고요? 총에 맞아서 죽을 위험에 비한다면 연금이 뭐가 중요하다는 말인가? 그건 나쁜 거래다. 무엇보다 당신이 그 연금을 받을 거라는 보장이 없다. 지금부터 연금 수령 시간까지는 아주 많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짐작으로만 안정한 직장을 계속 다니기 위해서 매일 총에 맞아 죽을 위험을 떠안는지 심리치료사가 되겠다는 평생의 꿈을 쫓는 편이 낫다. 다행히도 그녀는 규칙에 따라 손실을 막아야겠다고 결심했다. 학교를 그만둔 다음에 심리치료사로서 성공적인 인생을 다시 시작했다. 사람들이 매몰병에서 빠져나오기를 매우 어려워한다. 만약 나쁜 베팅에 너무 오랫동안 과도하게 집중하고 있다면 더 나은 기회를 잃고 만다. 시장뿐만 아니라 인생에도 해당되는 말이다. 마찬가지로 나쁜 베팅에서 빠져나온 것을 당신은 중도 포기자로 만든다는 거짓말에 속지 말라. 만약 당신이 미국 대통령에 입후보했는데 예비선거에서 성적이 나쁘다면 선거판에서 더 이상 얼쩡거려서는 안 된다. 그랬다가는 이길 가능성 없는 일 때문에 나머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바보짓을 하는 사람임을 입증할 뿐이다. 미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당신의 목표를 기억하고 더 나은 계획을 두고 사 년 후엔 다시 뛰어들면 된다. 인생에서든 시장에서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은 아주 많다. 하지만 당신은 선택을 통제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얼마를 기꺼이 잃을지 당신은 의지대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다시 처음 질문으로 되돌아가 보자. 당신은 누군가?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 추세 추종의 마음가짐을 갖고 있으면 당신은 현재에 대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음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의욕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추세 추종을 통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시장에 투자할 기회를 얻게 된다.